십육 강 오 경기 더블유에이에이씨 신보석 대 짜스 하동진. 더블유에이에이씨 신보석 감독. 검증된 클럽과 검증된 명장의 만남, 신보석 감독 부임. 고등 피파를 통해 검증받은 감독으로의 커리어, 이제 성인 무대에서 그 커리어가 이어진다.
일단은 고등 피파와 다르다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인이건 고등학생이건 저에게 선수일 뿐입니다. 감독에게는 그 누구도 대항할 수 없고 제가 지시하는 걸 따르지 않으면 저는 그에 따른 처벌을 할 거기 때문에 저보다 나이 많았던 믹슈 데리고도 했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 없을 생각합니다.
우승이 필요한 감독 신보석은 트로피를 원한다.
전술, 전략들의 중요성을 좀 강조하는 감독이 많아졌는데 그런 건 다 겉핥기입니다. 예, 겉핥기고 사실 이 선수들의 정신력을 어떻게 만들어주느냐, 이 선수들이 어떻게 투사로 거듭나게 하느냐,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전략 전술보다는 이 선수들을 전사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강한 정신력, 그런 훈련을 많이 할 생각입니다.
선수보다 전사가 되라. 신보석 감독은 그 어느 때보다 정신력을 강조합니다.
멋있는 축구, 재밌는 축구 필요 없습니다. 토너먼트는 무조건 이기는 축구. 상대가 누구건 우리가 얼마나 불리하건 상관없이 어떻게든 이길 수 있는 축구. 그 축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스 하동진 감독. 돌풍의 클럽 짜스의 선택은 하동진 감독이었습니다. 예선부터 준비된 짜스 클럽의 감독 하동진. 그는 우승을 목표로 준비합니다.
저희 팀 구단 가치 같은 경우에는 한 천삼백억 정도? 뭐 주요 선수를 얘기하자면 아이콘 지단 삼 강, 그 다음에 아이콘 비에이라 삼 강 정도가 있겠네요. 일단 짜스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육십사 강부터 이렇게 코치를 해가지고 이제 근본 없는 이제 맞박, 어 그런 애를 데리고 십육 강까지 좀 올린 팀인데, 어 사실상 연습했던 게 제가 지금까지 가르쳤던 게 있기 때문에 그다지 터치를 안 해도 뭐 사 강 정도까지는 가볍게 가지 않을까.
고등 피파에서의 충격적인 경질, 그 상처는 하동진에겐 성장통이었다.
그때 경질 이후로 진짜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연습을 시키고 애들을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될지. 무린주도 처음에 코치로 시작했거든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보석 감독은 사실상 저희에게는 그냥 뭐 계단?
십육 강 육 경기 줍줍단 강준호 대 엔세 유정훈. 줍줍단 강준호 감독. 압도적인 강한 축구, 악당 강준호 감독의 감독 데뷔. 우승의 냄새를 맡고 온 국제대회용 스타 강준호 감독.
일단 제가 피파 사 와가지고 일단 대회도 많이 해봤고 경험도 많고 다른 아마추어 선수들보다는 제가 경험 많기 때문에 게임하면서 직접 피드백도 하고 스파링하면서 제가 뭐 부족한 점 바로바로 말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팀을 이제 우승으로 이끌도록 해보겠습니다.
감독으로 성공적인 데뷔를 위한 그의 선택, 그의 시그니처 전술이 준비된다.
제가 보기엔 이제 메타 바뀌면서 확실히 이제 크로스가 안 되다 보니까 좀 가운데 밀집형으로 제가 잘 사용하던 오이삼을 한번 알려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중거리 슛 위주로 좀 침투 패스랑.
엔세클럽 유정훈 감독. 화려한 공격 축구의 부활, 엔세클럽의 유정훈 감독 부임.
축구라는 게임 자체가, 운동 자체가 좀 골이 많이 나와야 재밌는 경기예요. 저는 세 골 먹혀도 네 골 넣는다는 마인드로 그냥 시원시원하게 이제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전술들로 좀 승부할까 생각 중입니다.
수비는 필요 없다. 오직 공격을 위한 그의 선택은
저는 지금 생각 중인 거는 사일이일이를 좀 그대로 들고 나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장점은 공격 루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중앙을 팔 수 있다든지 크로스를 또 올릴 수 있고 중거리 슛 루트도 많고 미드필더진과 공격진 숫자도 굉장히 많고 양쪽 이제 윙백까지 올라와서 공격을 하는 그런 전술이기 때문에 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어마무시한 전술입니다.
선수로서 들지 못한 트로피를 감독으로 도전한다.
저는 이제 팀의 승리보다는 좀 저의 승리가 더 중요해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생계형 감독을 조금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자리를 굳건하게 <laughs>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다른 감독들은 겜돌이다. 저는 정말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십육 강 칠 경기 팀플레이 김성훈 대 언베리 정성민. 팀플레이 김성훈 감독. 팀플레이 클럽 출신 신인 감독 김성훈 부임.
팀플레이 클럽의 선택은 팀플레이 출신 김성훈 감독이었습니다.
맨시티 대회 아마추어 대회에서부터 프로까지 또 성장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우리 아파트에 나오는 선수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어떻게 제가 어, 맨시티 경기에서 우승할 수 있는지 노하우들을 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 감독의 준비된 도전, 그가 원하는 팀플레이는
저의 축구는 펩 과르디올라식의 전술 구성을 할 거고요. 패스를 열 번 정도 하고 나면 상대 진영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것을 잘 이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트랜지션은 공수를 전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단판이기 때문에 좀 화끈한 축구로 가야 뭔가 승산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재밌는 축구로 선수분들의 도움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베리 정성민 감독. 명문클럽 언베리의 선택, 대세 정성민 감독 도입. 명문클럽과 우승 출신 감독의 조합, 그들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작년 챔피언스리그 보면은 라이프치히 감독이었던 나겔스만이 이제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사 강까지 가는 쾌거를 이뤘잖아요. 저도 이제 이번에 한번 그런 느낌으로 뭐 결승까지는 못 가더라도 사 강 이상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젊은 전술로 토너먼트의 돌풍을 예고하는 정성민 감독의 목표는
다인전 같은 경우에는 움츠려들면 무조건 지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저는 이제 실리적인 축구, 공격이 필요할 때는 골을 넣고 운영이 필요할 때는 운영도 하고 그런 감독 싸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laughs>
십육 강 팔 경기 리더 안태은 대 한국 국대 차현우. 리더 안태은 감독. 대회를 나오기 위해 직접 클럽을 만들었다. 안태은 감독. 전 국가대표 감독으로 활약했던 안태은 감독. 그는 새로운 트로피를 원한다.
저희가 또 사실 뒤에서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으쌰으쌰, 기합 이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 현장에서 뭔가 뒤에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사실 감독의 어, 의무를 좀 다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비선출 감독으로 새로운 역사를 쓰는 안태은 감독의 전술.
가짜 공격수라는 게 또 축구에서 있잖아요. 믹슈는 가짜 선수입니다. 그래서 삼 대 삼이 아닌 저희는 삼 대 이로 플레이를 해서 조금 더 저희만의 좀 조직력을 키워볼 생각이에요. 믹슈를 투명화시켜달라.
두치와프쿠의 감독 스타일은 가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짜 선수와 가짜 감독이 있는 그곳 바로 리더 클랜입니다.
한국국대 차현우 감독. 한국국대 클럽의 검증된 선택 차현우 감독 투입. 샌드박스 소속 에이스 차현우 감독의 화려한 데뷔.
저도 항상 대회를 할 때 아, 이번 대회는 우승을 해야지, 우승을 하고 싶다 이렇게 안 하거든요. 항상 이 눈앞에 닥쳐있는 그 경기만 어떻게든 좀 잘해보자 하고 이제 항상 마음을 비우고 하는데 그런 마음을 좀 이식을 시켜주고 싶어요.
우승 디엔에이 차현우 감독이 추구하는 그만의 전술은?
극단적이게 실리적인 축구. 물론 뭐 스포츠맨십 중요하지만 과감하게 백태클을 들어갈 땐 또 들어가주고 퇴장도 마다하지 않고 좀 그런 투지? 어찌됐든 사람들은 항상 이기는 팀, 이기는 사람만 기억하기 때문에 과정보다는 결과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